성경의 그 장수가 기냐 아, 짧으냐에 따라서 소선지서, 대선지서, 소선지자, 대선지자, 선지자는 똑같은데, 예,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네 장, 뭐 세 장, 한 장, 뭐 이런 성경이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예, 좀 강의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것은 보너스로 어, 이번에는 말라기를 일 장부터 사 장까지 했는데, 말라기 항상 제자 대학을 시작하기 전에 성경 한 권씩, 이게 전체는 못하지만 그 어, 학기 기간에 해야, 했으면 좋겠다 해서 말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말라기가 너무너무 어, 은혜스럽습니다. 어, 뭐 민수기, 창세기, 그러니까 아, 예, 새끼자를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생각할 때가 있는데, 여기 말라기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자, 말라기는 선지자인데요. 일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말라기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기 일 장 일 절에 말라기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이게 맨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죠. 말라기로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지금을 얘기한다면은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든지 예, 하나님 백성에게 말씀하실 때 중간에 하나님 종을 세우고 그 종을 통하여 메시지를 증거하도록 하세요. 어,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예수님이 계신 것처럼 하나님과 성도들 사이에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선지자를 딱 세워서 하나님 뜻을 전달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다 응답받는 거 있지만은 어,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려면 반드시 예, 말씀을 통해서 어, 어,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말라기는 누구냐? 어, 여기, 여기 핵심 중심 주제가 말라기는 말씀을 받은 선지자라. 먼저 선자, 예, 사람 자자, 어, 예, 그 다음에 알지자, 하나님의 뜻을 먼, 백성들보다 먼저 깨닫도록 해주시고 그 깨닫던 말씀을 하나님 뜻을 백성 전달하라. 그래서 선지자 그렇게 말해요. 좀 더 부연 설명하면 제사장이 있는데, 제사장은 인간들의 그 죄 문제를 제사를 대신 하나님 앞에 드려줌으로 어, 죄인들의 죄를 용서를 받도록 해주는 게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인간 편에서 하나님께 중보자, 선지자는 하나님과 인간 편에서 하나님 뜻을 전달해주는, 달라요. 예, 그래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서 백성에 전달해주고, 제사장은 죄인들의 죄를 양을 잡아서 희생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죄 문제를 해주고, 예, 또 하나가 있는데 왕이라는 게 있어요. 왕. 이 삼중직이라고 그러는데 그리스도의 삼중직 왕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태평성 누리, 누리도록 어, 세우신 사람이죠. 이걸 세 가지 합쳐서 그리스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삼직. 혼자서 세 가지 직분을 감당하고 있을 때 저분이 그리스도다 그랬어요. 근데 이, 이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세운 그리스도지만 진짜 참 그리스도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 전달하고, 그리고 인간들이 지은 죄를 대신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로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 죄 문제 해결해 주고, 그리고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오신 분이 바로 참 그리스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예, 구원자. 예. 내 죄 문제 해결해 주신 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구원하셨는가? 이게 사역. 어, 하나님의 에, 께서 보낸 선지자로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제사장으로 오신 분입니다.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런 뜻이에요. 에, 근데 여기 보니까 말라기는 말씀을 하나님께 먼저 받아서 백성들이 전달하는 선지자예요. 그럼 여기 예, 그럼 말라기는 누구인가라는 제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목적이 뭐냐? 그 목적은 말라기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게 하는데 목적이 있어요. 아, 말라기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여러분들이 오늘 성경부 말라기 일 장 일 절을 딱 듣고 다 잊어버리고 딱 하나의 주제만 가지고 오면 돼. 말라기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어, 이해가죠? 자, 말라기는 주전 오 세기부터 육 세기경 선지자입니다.
음, 말라기 이름이 뜻이 있어요. 우리들도 이름이 뜻이, 이름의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는 나의 사자이다. 나의 사자. 어, 오, 이 사자, 그런 사자가 아니고 어, 나의 사자. 그래서 즉 나의 사자란 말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 이걸 갖다가 사자라면 다른 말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이 세운 종이다. 복음의 사자. 나의 사자란 말은 복음을 위해서 택했다. 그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뜻을 백성들에게 깨닫게 해주고 그 백성들이 복음을 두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웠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사자인 말라기는 어떤 사람이냐? 음, 오늘날도 말라기 같은 사자가 있어요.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양육하셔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시고 세운 사, 말라기 같은 사자, 선지자가 있죠. 음, 그래서 말라기는 다른 말로 사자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떤 사자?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사자구나. 그래서 말라기인 하나님의 사자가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 즉 말라기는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 누구인가 이 사람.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사자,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선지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말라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쭉 보면 말라기에 대한 에, 그 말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가라사대. 그렇죠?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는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선지자가 돼. 왕이 됐든 평민이 됐든 귀족이 됐든 농부가 됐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음, 맞아요, 사자예요. 음, 어, 무식하든 유식하든 농민이 됐든 천민이 됐든 관계없어. 말씀을 딱 받으면 그 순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자로 부름받은 거예요. 음. 음. 근데 말라기에 대한 소개는 자세하게 기록이 안 됐어. 없지만 하나님의 선지자였어요. 왜 하나님 선지자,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선지자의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선지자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중요한 원리입니다. 말씀을 받은 사람이 주의 종이다. 말씀 받은 사람이 사자다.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 받고 말씀 받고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죠. 사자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말씀을 받은 적이, 즉 복음을 받은 적이 없다. 사자가 아니야. 가짜 사도 가짜 사자지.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이냐 아니냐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 메시지를 들어보면 알아. 에, 메시지를 딱 들으면 아, 복음 있구나. 하나님이 세우구나. 말씀 들어봤는데 도덕이나 윤리나 율법이나 신비한 것이나 인본주의나 세속적인 얘기를 한다. 사자가 아니야. 음, 왕의 사자는 왕이 사신으로 파견했기 때문에 왕이 한 얘기만 그대로 전달해야지 지 얘기라면은 이 사람은 왕의 사자가 아니야. 그러겠죠. 네. 그래서 말씀을 들어보, 들어보면 아, 하나님께서 세운 사자구나 아니구나 알아요. 금방 분별할 수 있어요. 음. 여러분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교회 다니는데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준 사자를 만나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해요. 그래서 못 받는 거야. 예. 근데 왜 사자를 한 거예요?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지가. 예를 들어서 가룟 유다 사자가 아니야. 열두 제자 중에 열한 제자는 예수님 직접 가서 불러서 제자로 세웠어. 근데 가룟 유다는 자원했어. 왜? 예수님을 등에 업고 독립군 로마에서 해방받으려고. 어. 그래서 자원하느냐 하나님이 택했냐 달라. 할 일이 없어서 하는 게 안 돼서 병이 걸려서 에이 대학 떨어졌으니까 신학이나 하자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예, 하나님이 사자로 부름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있어. 그 메시지는 독특해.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메시지는 인문학적 메시지가 아니야.
설교를 기가 막히게 하는 것도 아니야. 음. 하나님이 세운 사자는 말씀을, 복음을 전해도 기가 막힌 문자를 쓰지 않아. 미사여구도 쓰지 않아. 너무너무 쉬워. 애기부터 노년 알아듣기까지 아주 쉬우면서 깊으면서 충격적이면서 쇼킹하면서 깊으면서 은혜스러워. 그냥 쉽게 하는 얘기가 아니야. 그냥 간단하게 우숙 짜고 넘어갈 얘기가 아니야. 하나님 세운 사자가 아니면은 머리 복잡해 듣는 사람이. 어렵다. 저를 알까 그래. 지는 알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말라기는 선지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해요. 그 말씀 받은 사람이 사자예요. 복음 말씀 받은 사람이 이 시대의 말라기야. 목회자가 복음을 받은 적이 없다 하나님께. 그러면 이 시대의 말라기가 아니야. 이 시대의 사자가 아니야. 그게 목사지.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자는 말씀을 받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받은 말씀이 있는 사람이 선지자고 사자고 이 시대의 말라기다. 두 번째, 이거는 그냥 보너스로 책 한 권씩 띄는 거니까 길게 설교, 만약 이걸 가지고 설교하면은 한 시간씩 해야지만 지금 이제 요약해서 십 분만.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말씀을 받았으면 반드시 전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파라. 회개하라고 외쳐라. 너희들도 아무리 악독이 가득해도 구원받아야 되지 않겠냐. 회개만 하면 심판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말씀 받았으면 반드시 뭐 해야 돼? 전해. 하나님의 사자는 받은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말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셨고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세웠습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메시지가 있었을 때 선지자가 된 거예요. 중년 올리는 복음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 말라기가 된다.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사자인데 복음의 사자가 있어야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다.
복음을 명쾌하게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하나님 의도를 전달하지 않으면은 이 사람은 말라기 선지자 사자가 될 수 없다. 복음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요. 이렇게 추상적이면 사자가 될 수 없어요. 아주 구체적이고 논리적이고 성경적이고 분명하게 손에 딱 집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어, 선지자가 말라기가 하나님 세운 사자가 말씀 받고 전하는 곳에는 반드시 영혼 구령의 역사가 활발하게 일어나. 날마다 이쪽 저쪽에서 구원받았다 구원 간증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어. 그런데 교회들마다 구원 간증 역사가 구원 간증도 안 하고 그렇다. 그러면 말라기 선지자가 그 교회에 없어서 그래. 없는 거야. 십만 명인데 교인이 없는 거야. 오십만 명인데요? 소용없어. 따라서 하나님은 쪽수에 밀리지 않는다. 쪽수가 많다고 해서 하나님은 밀리고 밀당하고 그러지 않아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백만 명 있어도 구원받은 한 영혼이 있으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음, 저기 제주도에 예, 그 오지에 가서 혼자 살아. 그래도 하나님 거기에 구원받을 사람 보내. 에, 다른 은사는 속일 수 없다. 에, 기가 막힌 복음 은사를 가지고 있으면 어디가 있더라도 사람이 몰려오게 돼 있어. 음. 하나님이 세운 사자가 아, 없는 교회는 복음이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음, 성도들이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니까 간증에서 일어나지 않는 거죠. 음. 그래서 복음을 받는 이, 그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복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자가 된다 그렇게 말해. 디모데 후서 일 장 십일 절에. 어, 여러분들 궁금하고 의심스러웠던 것이 오늘 말라기 일 장 일 절 해답을 딱 얻어야 돼. 음, 왜 성산교회는 유별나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구원의 확신과 감격과 저렇게 예, 즐겁게 살지? 뭐 이거 뭐야?
이 여기 있는 메시지는 쉬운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이 충격을 받지? 말라기가 있어서 그래. 그러지 말라고? 음. 자, 보세요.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에, 시작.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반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하, 내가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하고 다시 오실 재림하신 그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복음 주셨고 나를 세웠어. 그래서 복음 받은 사람이 사자고 받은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들이 구원받은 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세운 말라기요, 사자요, 선지자야. 이게 정말로 목회야. 교인이 많냐 적냐 아무렇지도 않고 관계없어. 없으면 어때?